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회덕동입니다. 회덕동은 성남시에서 광주로 돌아오면 목현동을 만나게 되고 아랫동네가 회덕동이에요. 네, 여기는 전원주택을 예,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일 차분은 완판되었고요. 자, 이 차분 세 동을 이제 추가로 지어서 지금 분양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전원주택들이 많이 어려운 시국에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 현장도 대폭, 보통 인하된 게 아니라 대폭, 거의 땅하고 철근 콘크리트인데 원가 계산한다면 세금 떼고 못 떼고 한다면 거의 원가 분양 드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참, 총 세 개 동이기 때문에 오셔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보시는 이 앞동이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옆으로 숲세권을 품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올라오는 길은 그다지 뭐 언덕 살짝만 있어요. 거의 평지였다가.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앞에 보시면 필로티 주차 한 대 대고, 또 집 앞에 옆에 뭐 되면은 뭐 한 네 대 다섯 대도 될 수 있는, 예, 그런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래쪽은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 위에는 롱블리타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마당하고, 예, 삼 층 건물로 되어 있는데 이 층도 루프탑 테라스가 굉장히 큽니다. 삼 층도 루프탑 테라스가 있어요. 자, 그러면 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무엇보다 도보 한 오 분 거리에, 예, 광주역 가는 버스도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앞에는 펜스로 다 이렇게 좀 쳐져 있고요. 예, 여기 앞에 정, 중앙에 보면 대문이 또 있습니다. 네, 차 대면은 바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들어가는 게 당연히 들어가겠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좌측에, 예, 되어 있고요. 다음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 대 대고 앞에다 또 대고, 그러면 옆에다 대고, 예, 한 뭐 네 대는 뭐 거뜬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 보시면, 예, 앞쪽에다 대고 그 앞에다가도 대고 이 건물 옆에다가도 대고 네 대는 뭐 기본으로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대만 비눈을 안 맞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마당, 예, 디딤석 다 되어 있고요. 네, 조경은 뭐 특별히 없습니다. 여기 나무 이제 조그맣게 심어져 있는데요. 그리고 여기 부동수전 나와 있고 디딤석을 따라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좌측에 여기 나무가 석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디딤석 따라 쭉 가시면 저기까지 펜스를 좀 더 높게 치면 프라이빗 하겠죠. 그러나 전망을 좀 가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계단, 네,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되고요. 자, 위에 이렇게 또 포치 공간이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방화문 씨씨티비 포채널 되어 있고요. 방화문 열고 들어오시면 전실 뭐 좁진 않습니다. 둘, 넷, 네 칸짜리 신발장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사변동 중문되어 있습니다. 들어오면서 바로 오른쪽이 이제 주방하고 거실을 만나게 돼요. 자, 보시는 것처럼 자, 우측 거실인데요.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층고도 나쁘지 않고요. 그래서 창도 개방감이 좋습니다. 숲세권을 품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언덕 많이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거의 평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보시고 소파 이렇게 두신 것처럼 그러면 앞에 마당과 숲세권을 볼 수가 있다 라고 드릴 수 있어요. 자, 어린 자녀분들이시면 뛰어노는 모습, 또 반려견들 뛰어노는 모습을 다 확인할 수 있겠죠. 거실 넉넉하네요. 자, 주방 보시면 여기 이제 주방 등, 식탁 등이 지금 꺼져 있는데요. 요 앞에 두신 것처럼 사 인용, 육 인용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십일 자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한샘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자, 수납장은 넉넉한 것 같습니다. 여기 위에 전기 콘센트 이쪽에 나와 있는 게 있어서 홈바식으로 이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보면 수납장 다 짜져 있고요. 그리고 광파오븐 렌지, 예, 오른쪽은 밥솥 두는 공간, 예, 그리고 싱크볼, 환기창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좌측으로다가, 예, 전자동 터치식 고급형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어요. 냉장, 냉동, 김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중문하고 현관이 열리면, 예, 앞에 건물 건너편에 전원주택이 또 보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인덕션 들어가 있습니다. 후드 들어가 있고 냉장고 다 두고, 예, 부족한다면 요 앞쪽에 오른쪽 그리고 이쪽에도 김치 냉장고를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냉장고, 요, 어, 다용도실 위에 또 있어요. 그래서 이런 구조. 그래서 공간은 넉넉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관에서 들어와서, 예, 좌측으로 좀 갑니다. 오른쪽은 당연히 이 층 올라가는 곳이죠. 계단 옆에부터 볼까요? 이거는 그냥 자그마한 창고고요. 그리고 좌측에도 보시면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세탁실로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다가 수납장을 잘 짜면은 정말 넉넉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 방이 있어서 좋네요. 어르신들 계시면 좋겠죠. 방문 열고 들어오면 우측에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예, 드레스룸이 있다는 점. 음, 다음, 네, 여기 일 층 욕실 되겠습니다. 욕실 되고 샤워 가능하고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coughs> 네, 여기 우측에 이제 붙박이장 되어 있고요. <coughs> 창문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가 상당히 넉넉하네요. 어르신들 계시면 여기서 이제 생활하시면 좋겠죠. 각 방마다 예, 개별 난방이 됩니다. 자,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예, 환기창 당연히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오시게 되면 음, 우측에 두 번째 방이 나옵니다. 여기도 아래층 방 사이즈하고 같아요. 어, 방 사이즈가 상당히 넓네요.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여긴 욕실이 되겠지요. 네.
샤워, 해바라기 샤워기 달려 있고, 또 여기 일 층하고 동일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드레스룸 들어가시면서 시스템 장도 다 들어가 있네요. 서랍장하고. 자, 이 층 자그마한 거실이 아니라 웬만한 거실이 꽤 나오네요. 네, 이 층에도 예, 웰페도 되어 있어서 띵동띵동 한번 확인할 수 있겠고요. 어, 거실이 상당히 넓은데요, 생각보다. 네, 이 층에 보조주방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하고 좌측에 인덕션, 상부장, 하부장 잘 되어 있네요. 또 이 층 욕실, 네, 일체형 비데 들어갔고요. 스프레이건 되어 있고 샤워기 다 달려 있습니다. 자, 이 층 두 번째 방 되겠습니다. 방 사이즈가 넉넉해요, 여기도. 그래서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다는 점. 여기는 좀 독특하게 이 층에 테라스 공간이 많습니다. 근데 여기를 그냥 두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테라스 공간이 상당히 넓은데요. 네, 오른쪽에 이제 뭐 살짝 있고요. 이쪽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우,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를 이제 썬룸으로 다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 안쪽에도 하나가 더 있어요. 이만한 게. 한번 가볼게요. 네, 여기도 이만한 공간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층 루프탑에서 바라보는 배경입니다. 어, 상당히 넓은데요. 썬룸 만들어서, 네, 홈카페로 만들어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벽등도 다 시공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삼 층으로 한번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 층. 네, 삼 층. 여기 이제 문이 시공되어 있어서 또 단열 효과가 좋네요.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타고 올라가시면, 예, 피씨창과 환기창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삼 층에도 루프탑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자, 좌측에 요만한 짜투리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그냥 짐 두는 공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틸팅창 문 열고 나가시면 또 이만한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삼 층에서 보는 전망인데요. 예, 오늘 날씨가 흐려서 그렇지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앞에 다 보시면 지붕은 징크로 되어 있고요. 자, 옆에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뒤쪽으로도 숲세권을 품고 있습니다.